알리익스프레스에서 실패 없는 꿀템들만 모아서 소개해드립니다. 오늘은 놓치기 아까운 알리 가성비 제품들을 찾아보고 한국에서 판매량과 리뷰 점수가 높은 10가지 제품을 모아서 소개해드리니 좋은 제품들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제품은 애플 유저들의 가방을 획기적으로 가볍게 만들어주는 보놀라사의 2in1 기능성 고속 충전 케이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하나의 케이블에 애플워치 무선 충전 패드와 아이폰을 위한 C타입 고속 충전 포트가 함께 달려있는 아이디어 상품으로 최신 스마트폰에 60W 고속 충전을 지원하여 속도가 답답하지 않고 애플워치 울트라부터 일반 모델까지 완벽하게 호환되는데요. 침대 맡이나 사무실 책상 위를 선 하나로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것은 물론 카페나 도서관에서 보조 배터리 하나로 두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 활용도가 엄청납니다. 복잡한 선 정리가 싫은 미니멀리스트나 짐을 줄이고 싶은 프로 여행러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필수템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제품은 멀쩡하지만 유튜브가 안 나오는 구형 TV를 최신 스마트 TV로 만들어주는 안드로이드 14 4K TV 스틱 제품입니다. 집에 화질은 좋은데 넷플릭스가 안 돼서 방치된 TV나 모니터 하나쯤 있으시죠? 비싼 돈 들여 TV를 새로 살 필요 없이 이 손가락만한 스틱을 TV 뒷면 HDMI 포트에 꽂기만 하시면 됩니다. 최신 안드로이드 14 OS가 탑재되어 있어 넷플릭스, 유튜브, 디즈니 플러스 등 모든 OTT를 최대 4K 고화질로 즐길 수 있으며 특히 와이파이 6 규격을 지원하여 고화질 영상도 버퍼링 없이 재생되고 리모컨으로 타자를 칠 필요 없이 구글 어시스턴트를 통해 음성 명령으로 바로 검색해서 컨텐츠를 찾기도 쉽습니다. 크기가 작은 만큼 여행이나 출장 갈 때 챙겨가면 호텔 TV를 나만의 영화관으로 만들 수 있어 휴대성까지 완벽합니다. 세 번째 제품은 오토캐스트 초미니 무선 카플레이 동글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기존에 사용하던 유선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를 완전 무선으로 바꿔주는 마법 같은 아이템인데요. 아주 작은 동글을 USB 포트에 꽂아두기만 하면 차에 시동을 거는 순간 알아서 스마트폰과 연결되어 티맵이나 음악이 바로 실행되니 세상 편할 수가 없는데요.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모두 지원하는 범용 시스템이라 기종 상관없이 사용이 가능하며 5GHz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5.0 버전 탑재로 끊김이나 delay 없이 빠르고 안정적인 연결을 자랑합니다. 엄지손가락만 한 초소형 큐브 디자인이라 눈에 띄지 않게 숨겨두기 좋으며 걸리적거리는 선이 사라지니 센터페시아가 훨씬 넓고 쾌적해지는데요. 매번 선 꽂기가 귀찮았던 분들이나 스마트한 드라이빙 환경을 만들고 싶은 분들에게 삶의 질을 바꿔줄 차량용 필수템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제품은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은 텔레진사의 마그네틱 알루미늄 스마트폰 거치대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magnetic quick release 방식을 적용하여 스마트폰을 근처에 갖다 대기만 하면 착 하고 달라붙어 1초 만에 거치와 분리가 가능한데요. 특히 묵직한 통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무게가 무려 1.2kg이나 나가기 때문에 스마트폰은 물론 소형 태블릿을 올려도 절대 쓰러지거나 흔들리지 않는 압도적인 안정감을 보여줍니다. 풀 메탈 관절 구조로 높이와 각도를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어 거북목 없이 편안한 자세로 영상을 볼 수 있으며 4분의 1인치 나사홀을 통해 조명이나 마이크를 추가할 수도 있어 촬영 장비 거치용 스탠드로 사용해도 손색이 없는데요. 흔들림 없는 튼튼한 거치대를 찾으시는 분들이나 책상 위를 유용하게 활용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오토바이를 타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에키사의 6.25인치 올인원 바이크 카플레이 모니터 제품입니다. 무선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여 시동을 걸자마자 스마트폰의 내비게이션과 음악이 6.25인치 대화면에 시원하게 바로 뜨는데요. 비싼 폰은 안전하게 주머니나 가방에 넣어두고 진동 걱정 없는 이 튼튼한 모니터로 길 안내를 받으시면 됩니다. 이 제품의 진짜 무기는 전방과 후방을 동시에 녹화하는 2채널 블랙박스 기능이 내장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에 TPMS 기능까지 더해져 타이어 공기압과 온도를 실시간으로 체크해주니 따로 블랙박스나 공기압 측정기를 살 필요 없이 이거 하나면 끝인데요. IP67 등급의 완벽한 방수 성능으로 폭우 속에서도 끄떡없고 터치 한 번으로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음악을 오가는 편리함까지 갖췄습니다.
여섯 번째 제품은 당신의 공간을 순식간에 감성 카페로 만들어주는 에디파이어사의 MP330 레트로 블루투스 스피커 제품입니다. 보통 휴대용 스피커라고 하면 투박한 플라스틱 덩어리거나 소리가 찢어지는 저가형 모델을 떠올리기 쉬운데요. 이 제품은 금속 그릴과 고급스러운 가죽 스트랩이 조화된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음악을 듣지 않을 때도 그 자체로 멋진 인테리어 오브제가 되어줍니다. 겉모습은 빈티지하지만 스펙은 괴물급인데요. 무려 최신 규격인 블루투스 6.0 버전을 적용하여 연결 안정성을 극대화했고 Hi-Res 오디오 인증을 받은 40W의 강력한 출력으로 거실은 물론 야외 캠핑장까지 꽉 채우는 웅장한 사운드를 뿜어냅니다. 한 번 충전으로 최대 19시간 연속 재생이 가능해 배터리 걱정도 없으며 스마트폰 연결 없이 TF카드만 꽂아도 노래가 나오니 부모님 선물로도 제격인데요. 책상 위에 올려둘 품격 있는 고음질 스피커를 찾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일곱 번째 제품은 GMKtec G3S 초소형 미니 PC 제품입니다. 요즘 램과 SSD 가격이 폭등하면서 컴퓨터 구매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이 제품은 손바닥만 한 크기에 윈도우 11 프로까지 기본 탑재된 완전한 데스크탑 컴퓨터입니다. 작다고 무시하면 안 되는 게 인텔 12세대 N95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일반 문서 작업이나 웹서핑, 4K 영상 시청 정도는 아주 쾌적하게 돌아가는데요. 특히 HDMI 포트가 두 개나 있어 4K dual 모니터 구성이 가능하여 주식 차트를 보거나 엑셀 창을 여러 개 띄워놓고 작업하기에도 딱 좋으며 상황에 따라 성능과 소음을 조절하는 세 가지 모드를 지원해 밤에는 도서관처럼 조용하게, 낮에는 빠릿빠릿하게 쓸 수 있습니다. 거실 TV 뒤에 숨겨두고 넷플릭스 머신으로 쓰거나 사무용 second PC가 필요한 분들에게 이만한 가성비는 없을 거라 확신합니다. 여덟 번째 제품은 산책이나 등산의 지루함을 달래줄 초소형 클립형 FM 라디오 제품입니다. 운동하러 나갈 때 무거운 스마트폰은 짐스럽고 데이터 걱정 없이 그저 라디오만 듣고 싶을 때가 있으시죠? 이 제품은 립스틱만 한 크기에 무게는 35g밖에 안 되는 초경량 라디오로 뒷면에 클립이 있어 옷깃이나 가방끈, 주머니에 꽂아서 사용할 수 있어 두 손 자유롭게 달리기나 등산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어폰 줄이 안테나 역할을 하여 끊김없이 선명한 음질을 제공하고 C타입 충전 한 번으로 최대 15시간 연속 재생이 가능해 배터리 걱정도 없습니다. 백라이트 LCD 화면으로 어두운 밤에도 주파수 확인이 쉽고 조작이 직관적이라 기계가 낯선 어르신들도 바로 쓰실 수 있는데요. 스마트폰 중독에서 벗어나 오롯이 운동에 집중하고 싶은 분들이나 등산을 즐기시는 부모님을 위한 가벼운 효도 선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제품은 바쁜 일상 속 작은 힐링을 느낄 수 있는 물멍을 위한 샤오미 미지아 10리터 스마트 어항 제품입니다. 물고기 키우는 게 손이 너무 많이 가서 망설이셨거나 물 갈아주랴, 밥 챙겨주랴, 온도 맞추랴 시작도 전에 지치셨죠? 이 제품은 여과기, 산소 펌프, 조명, 심지어 자동 먹이 급여기까지 모두 내장된 완벽한 올인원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스마트폰 앱을 통해 언제 어디서든 먹이를 줄 수 있고 조명 색상이나 펌프 세기를 원격으로 조절할 수 있어 장기간 여행이나 출장을 가도 물고기 굶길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특히 특허받은 배수 시스템 덕분에 버튼 하나만 누르면 물이 쏙 빠져서 가장 귀찮은 환수 작업도 1분이면 끝나는데요. A4 용지 한 장 정도의 공간만 있으면 책상 위에 바로 설치할 수 있고 보조 배터리로도 작동되어 정전 걱정 없이 안전합니다. 10번째 제품은 블루투스 방식의 무선 터치, 스크롤링, 반지 제품입니다. 침대에 누워서 틱톡이나 릴스 보다가 팔이 저려서 자세를 바꾸거나 겨울철 따뜻한 이불 밖으로 손을 꺼내기 싫었던 적 있으시죠? 이 제품은 손가락에 반지처럼 끼우기만 하면 화면에 손 대지 않고 스마트폰을 조종할 수 있는 신박한 아이템입니다. 가운데 있는 터치패드를 엄지로 문지르기만 하면 숏폼 영상을 넘기거나 전자책 페이지를 넘기고 심지어 더블 탭으로 좋아요까지 누를 수 있는데요. 아이폰, 안드로이드, 태블릿 PC 가리지 않고 호환되며 전용 충전 케이스가 있어 무선 이어폰처럼 간편하게 충전해 최대 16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거치대에 폰을 두고 손은 따뜻한 이불 속에 넣은 채 영상을 보거나 러닝머신 위에서 흔들리는 화면을 터치할 필요 없이 편하게 조작할 수 있으니 스마트한 귀차니즘을 추구하는 분들에게 이만한 꿀템이 없을 것 같습니다. 컴퓨터 기준 제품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설명에 더보기 텍스트를 누르시면 제품 구매 링크 확인이 가능하며 스마트폰 기준 제품 구매 링크는 영상 제목을 클릭하신 뒤 아래 자세히 보기 텍스트를 누르시면 제품 구매 링크 확인이 가능합니다.